꼬니 먹을까? 먹으려고 도망가면 어떡해. 이리 와.
간식.
<laughs> 일로 와. 뜯어보자. 간식, 꼬니가 좋아하는 간식이잖아. 아우, 맛있겠다.
추루야, 추루.
추루.
동생, 동생들 좋아하는 추루.
아우, 맛있겠다. 어, 귀여워.
꼬나, 일로 와. 꼬나.
이거 먹자. 자, 이제 먹자. 어, 옷 때문에 도망가고 약 때문에 도망가고 내가 진짜 우리 꼬니. 푹신한 데 앉아서 먹을까? 자, 우리 한번 먹어보자. 자, 옆으로 뚫린 이빨 쪽으로. 자, 아,
한번 훅 짜놓. 그게 더 나아.
아, 한 방울 남았다, 꼬나.
티.
됐다, 끝! 다 먹었다. 어우, 잘했네. 어우, 잘했네. 한꺼번에 많이 넣어. <laughs> 어제 마사를. 아, 아, 괜히 먹었어, 괜히 먹었어, 괜히 먹었어.
기분 나빴어.
기분 나빠.
기분 나빴어.
꼬나,
기분 나쁜 간식이야.
기분 나빠요? 자, 요거. 아이, 꼬나, 원래? <laughs> 맛있는 간식, 추루 간식. 아주 맛있다. 아이, 못마땅해. 이불 끼치면 어떡하면 좋아. <laughs> 기침. 아이고!
<laughs> 이뻐라.
꼬나, 약 먹었으니까 물 마시고 와. 물! 물! 꼬나! 물 마시러 갈까? 물 마시러 가자! 물 마시려고 이렇게.
나도 물 마시고 싶다.
<laughs> 이거 약, 약 아까 섞은 물이야.
<laughs>
<laughs> 꼬나, 아우 잘했어.
보약이네.
꼬니, 어, 보약물, 약순물이야, 약순물. <laughs> 꼬니 잘했어. 약도 잘 먹고 물도 잘 먹고 최고.